아니 제가 최근에 제 남사친이랑 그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잖아요. 근데 그 영상 댓글 보니까 뭐 주변에서 인연을 찾아라, 남사친분 진짜 괜찮은 사람 같다, 이런 식의 댓글이 너무 달린 거예요. 뽀링이 마저 위장 남사친 같다 이런 말들을 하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겠다 싶어서 그 사 단계로 오늘 희천이한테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우리 뽀링이랑 나랑 나간다 했을 때 니랑 놀아야 된다고 <laughs> 만들지 말라 했잖아.
안녕 유리수들. 아니 제가 최근에 제 남사친이랑 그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잖아요.
제가 몇 없는 남사친 중에 오랜만에 시간 맞아가지고 한 명을 데리고 왔어요.
근데 그 영상 댓글 보니까
뭐 주변에서 인연을 찾아라, 남사친분 진짜 괜찮은 사람 같다 이런 식의 댓글이 너무 달린 거예요.
근데 솔직히 저 입장에서는 진짜 친구인데 그런 댓글이 달리니까 너무 서로가 불쾌하고 우리는 그냥 친구일 뿐인데 그런 댓글들이 자꾸 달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게다가 뽀링이까지 같이 만난 적이 있거든요. 현우랑 해가지고 네 명에서. 근데 그렇게 네 명 만났을 때도 뽀링이마저 위장 남사친 같다 이런 말들을 하니까 저도 약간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. 왠지 모르게.
근데 또 저는 남사친 여사친 관계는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한다 주의여가지고 이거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겠다 싶어서
오늘 희천이를 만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제 진짜 찐 십몇 년지기 남사친한테 전화를 해서 위장 남사친 테스트를 할 건데 같은 남자로서 자문을 받고 그 사 단계로 오늘 희천이한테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희천이는 일단 제가 오늘 어떤 영상을 찍는지 말을 안 해서 몰라요. 일단 남사친한테 전화를 해서 한번 자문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전화하는 친구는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때부터 본 친구고 저희 둘은 진짜 둘이 같은 방에 잠을 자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친구 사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자문 좀 얻고 오늘 희천이한테 슬쩍 <laughs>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들께 남사친과 여사친은 존재할 수 있다를 보여드릴게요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바빠?
응, 아니?
지금 촬영 중이거든?
디엠으로 말한 것처럼 이제 오늘 위장 남사친 테스트를 할 거거든, 사 단계로.
응, 응.
생각해봤어? 그냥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야 돼. 일 단계, 일 단계로 뭐 할까? 약간 외모에 대해서 물어볼까?
음,
나 오늘 어때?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냥 자연스럽게. 야, 너 요즘 살찐 거 같지 않음? 이러면서.
아, 그건 나쁘지 않네.
오케이. 그리고 이 단계는 뭐 할까?
맨날 여소시켜달라 하는데 네 평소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.
이상형이 어떻게 되냐.
최종은 사 단계는 엮은 댓글들이 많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.
어.
아무튼 이렇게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자문을 받고 지금 열심히 메모장에 적어뒀거든요. 근데 지금 일단 희천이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저는 지금 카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개 못생겼어. 에반데.
인사해.
Hi.
<laughs> 아, 왜 저래. 저희 지금 탐앤탐스에 왔고 맛있는 거 좀 먹으려고, 애 디저트 좀 먹으려고 왔어요. 맛있겠지 않아? 아니 여기 다른 것도 있어.
속았다. 또 속았어, 또 속았어.
아, 왜 여기 피자도 있어.
뭐야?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? 계단으로 가자. 저 새끼인가? 뒤질래? <laughs> 뒤질래? 일단 지금 자리 잡고 앉았고 희천이가 저는 화장실 잠깐 가가지고 저 혼자 이렇게 몰래 켰는데 일단 자연스럽게 외모 자존감이 떨어졌다, 살찐 것 같다 이런 대화 주제로 한번 꺼내서 일 단계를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. 음식이 벌써 나왔어. 엄청 빠르게 나왔네. 짠, 요렇게 시켰고 이 새끼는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. 이 브레드 빵이나 자르면서 희천이 기다려보도록 할게요. 요즘 고민거리 없어? 고민거리? 자존감 떨어진 거?
얼굴의 문제.
얼굴의 문제? 말고는?
여자친구?
여자친구? 공개 구인해.
뭐?
공개 구인해 유리스들한테. 네 이상형 말해봐, 이상형.
고양이상?
또 또. 약간 자세하게 있잖아. 막 키는 어느 정도에 뭐 고양이상이면 고양이상에 성격은 뭐 이렇고
귀여운 사, 사람?
귀여운 사람? 그 꼬링 아니야, 꼬링? 숨겨두고 있는 거 아니야? 마음을? 근데 니는 외모 자존감 떨어질 필요가 없는 게 보이는 직업 아니잖아.
아, 그렇긴 하지.
난 보이는 직업이잖아. 난 맨날 스트레스 받아하면서 이렇게 먹고 있잖아. 아니 근데 실제로 요즘에 다시 살찐 거 같아? 나 쿵짝 나왔을 때 좀 괜찮았지 않아? 살찐 거 같나? 모르서
쿵짝 잘 되셨어요?
쿵짝 다 봤어?
조금?
네, 나랑 이어질 것 같은? 영상만 봤을 때?
음,
이어질 것 같다고? 왜?
잘생긴 사람 좋아하잖아.
내 이상형이 뭔데?
얼빠.
아, 뭔 얼빠야. 나 얼빠 아니야. 거기서 네가 봤을 때 누가 더 남자로서 매력 있는 것 같아?
나는 몸 좋으신 분들을 존경하지만, 이제 진짜 잘생겼더라고.
응, 응.
이번 쿵짝남인가? 쿵남.
이콩남?
이쿵남?
이콩남? 나랑 잘 되길 응원해?
응원하지.
우리 꼬링이랑 나랑 나간다 했을 때 니랑 놀아야 된다고 <laughs> 만들지 말라 했잖아.
같이 놀면 되지.
아, 같이? 니 거기 그럼 끼끼 빠빠 해야지. 니 여자 없잖아.
아, 맞네.
니 여자 데리고 와야지.
소개 좀 해줘.
그 댓글 중에서 니 칭찬도 있고 나 진짜 개빡쳤던 댓글이 뭔지 알아? 자꾸 우리들이 엮는 거야. 그 좋아요 진짜 많은 게 뭐더라? 남자분 너무 괜찮은데 지수님 가까이서 쳐서 이런 댓글 왜 다는 거야? 나 진짜 이거 보자마자 진짜 너무 화딱지가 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왜 화딱지가 나는데?
어?
왜 화딱지가 나는데?
왜 화딱지가 나지? 네가 괜찮은 사람이고 내가 남자친구로 삼아야겠다 했으면 진작에 영상에 안 내보내고 했겠지.
아, 내가 괜찮은 남자도 아니고.
아니, 그러니까 내 기준에 말이야. 너는 괜찮은 사람인데 내 기준에 이제 나의 이상형이고 내 남자친구로 삼고 싶다 했으면 진작에 삼았겠지. 인정? 그러니까 니도, 니도 만약에 내가 이성적으로 보이고 그랬으면 진작에 사귀었겠지. 아니니까 서로가 아니니까 그런 거잖아. 댓글 보고 안 빡쳤어?
그냥 금방 자세히 봤는데 사람들이 날 너무 좋게 봐주시니까
약간 기분이 좋아? 좋게 봐줘서? 나 완참. 오늘 이렇게 찍었잖아. 주제 뭔지 모르겠지? 하나도 모르겠지? 뭐냐면 내가 회사에서도 그렇고 꼬링도 그렇고 계속 했던 말 생각해봐. 꼬링이 자꾸 뭐라 했어? 니한테 자꾸 뭐라 했어? 우리 같이 있을 때.
<laughs> 남자 불러라.
아, 억겨라고 억까했잖아.
음, 지수 만나라.
그래서 이제 어 그거 플러스 이제 희천이 위장 남사친이나 막 이런 거 많이 했었잖아. 그래서 이제 희연님이랑 꼬링이가 추천해준 컨텐츠 위장 남사친 테스트.
아, 아, 이런 거 찍어야 되나?
뭐라고? 아 싫어. 아 이거 썸네일 따준 거야?
아, 썸네일, 썸네일, 썸네일 맞아.
아 진짜 개 싫다. 근데 내가 오늘 유리수들한테 보여준다 했거든. 남사친 여사친은 있다. 있다. 얘 데리고 갈 분 제발 희천이 인스타 해가지고 제발 좀 데리고 가주세요. 공개 구인 한번 해. 마지막으로 한번 해.
지수랑 뽀링이랑 같이 데이트 갈 사람.
아무튼 오늘 저희 남사친 여사친 테스트는 이 정도면 희천이는 그냥 친구고 저희가 만약에 서로 마음에 들었고 이성적인 마음이 있었으면 만났지 않을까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한마디 해. 알았어.
아, 아, 아.
안녕해.
우리 카메라 끄고 얘기하자. 자기야.
아니, 야, 왜 저래, 진짜. <laughs> 미친 새끼.